자, 2경기 3쿼터 시작합니다. 저런 게 왕키가 하면 안 되는 거야. 그러니까 던질 거면 던지고 뺄 거면은 저기서 엔드라인으로 파고 빼면 안 되지.
아, 좋아. 아,
그렇지. 그러니까 던질 거면 던지고 뺄 거면 빨리 빼고. 그러니까 방금도 좋잖아. 그러니까 슛이 확실히 좋은데 예를 들면은 상대 날리고 one step 밟고 해도 되고.
아, 예, 예, 얘기하는 거.
어.
<laughs> Good, good. 아, 지금 벤치대로 하고 있어요. 벤치대로.
1점 차입니다. 한 번 더. 됐다. 짧어.
어우.
아쉽다.
아, 너무.
근데 어떻게 봤어? 파울로 봤어? 난 파울로 본 것 같은데. 그지? 좀 푸싱, 응, 푸싱으로. 나도 파울로 봤어.
버티면은 그래도 날아갔을 것 같아.
잘 뺐다. 이거는 좋아요. 아유, 병신아. 네.
어, 파울!
야, 채공 패스를 하고 있어. 씨. 어? 저 왜 저렇게 원선아, 하지 마 그런 거. 너 드리블 하지 마. 원선이 드리블 하지 마. 원선이 클레이 탐스처럼 드리블 하지 말고 40점 넣어. 오, Nothing. 와, 역전? 역전입니다.
발 아프신가 봐.
와, 그냥 왼손이네. 그냥 왼쪽이야 그냥.
아, 심판분이 볼을 빨리 주셨어.
아, 왼쪽 밟으면 좀 높아. 와, 오늘 포만 자유투 안 좋네. 와, 발 잘 뺀다. 진짜 황소 같다.
한 78 될 것 같은데. 77.
그러니까 80은 안 돼 보이지. 아, 저렇게 잘 눌리는데 드리블을 왜 치는 거야 맨날. Referee 우리 서비야. 네. 똥아 이거 좀 찍어줄래? 좋아 좋아.
에이, 에이. 어, 1대1. 손, 나이스. 나이스. 2점 차? 어.
아까 너 저 가다 걸린 거 있잖아.
어.
이게 너 빠르게 했다 생각하는데 이렇게 너 특유의 뭔가 그 있어.
뭐 언제 말하는 거야?
아까 발이 굴렀다.
아.
너무 빠르게 했다 생각, 바로 했다 생각하는데 이게
나가 약간 죽는 뭔가 있어?
너가 보면 가드 레이업이 아닌 것 같아. 약간 포워드 레이업.
어.
가드 레이업 보면
영상 한번 봐야겠다.
오, 액션 좋다.
어?
액션 좋다.
그러니까 딱 약간 액션 같은데.
갓 그만둔 선출 같은데.
저 사람? 그러게.
몸 상태가
그런 거 왜 이렇게 좋냐?
아이,
까비야! 두 가드가 엄청 강력하구만. <laughs>
오!
와!
다람쥐!
다람쥐 3점 샷. 다삼 다삼.
하프!
에이, 준호 1대1 힘들지. 쉽지 않지, 준호 1대1. 뭐야, 뭐야! <laughs> 마뱅크. <laughs> 야, 아우!
링 아니야?
안다, 탔어, 탔어.
올라갔어요. 예, 올랐어요.
<laughs> 나이스.
하프! 아, 여긴 확실히 넓은 건가?
니가 삑해.
아, 그거 아니야. 튕겨라! 아야, 이씨!
힘이 너무 세. <laughs> 진짜 뭘 바꾸러야. <laughs>
아, 좋다.
잘 막았다. 와! 메인, 메인, 메인.
어, 미안, 미안. 아이씨.
2점 차. 51초. 공원 리드. 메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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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인. 야, 메인. 멍 때려.
감사합니다.
그렇지. 아유, 까비. Good D. 아, good D. 어.
뭐야?
어. 약간 준호 약간 NBA 수비 아니었어요?
아, 이거 파울 아닌데.
약간 스마트 수비.
홍성이 스마트 알아?
아이씨.
아! 워킹! 워킹인데.
뭐야? <laughs>
아, 워킹이었는데.
아, 내 신입을 받지 마.
뭐래요, 뭐래요?
9.5초 양쪽 팀 파울 포함 2점 리드.
야, 동시에 안 돼. 4, 3, 2, 1.
아.